네, 오늘 살펴볼 기업은 바로 이녹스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회사는 굉장히 흥미로운 변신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안정적인 기존 사업을 발판으로 해서 완전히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뛰어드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이녹스의 투자 포인트를 제대로 이해하시려면요, 이 회사를 딱 두 개로 나눠서 보셔야 합니다. 한쪽은 이미 돈을 아주 잘 벌고 있는, 그러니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존의 이녹스고요. 다른 한쪽은 어마어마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배터리 소재 사업, 바로 미래의 이녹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네 부분으로 나눠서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모든 성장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이녹스 첨단 소재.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의 핵심 이벤트가 될 이녹스 리튬. 세 번째는 그 다음을 책임질 이녹스 에코엠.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그림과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회사의 기반 사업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회사의 현재를 책임지는 그리고 미래를 위한 자금을 대주는 아주 중요한 엔진이죠. 이녹스 첨단 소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사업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숫자 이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영업이익률인데요. 필름 만드는 회사 중에 이 정도 이익률을 내는 곳은 전 세계적으로도 거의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바로 이 막강한 수익성이 앞으로 우리가 얘기할 모든 신사업의 든든한 자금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업부는 그냥 현상 유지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오엘이디나 반도체 같은 첨단 분야에서 꾸준히 돈을 벌어들이면서 그 이익을 배터리라는 미래 산업에 전략적으로 재투자하는 말 그대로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 보유한 현금성 자산만 해도 천구백십칠억 원에 달하죠. 자, 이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바로 올해를 이녹스에게 아주 결정적인 해로 만들어줄 이야기, 이녹스 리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시장은 고순도 수산화 리튬이라는 이 특정 소재 하나에 이렇게 집중하는 걸까요? 이게 대체 뭐길래요? 한마디로 이게 없으면 고성능 전기차 배터리를 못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더 멀리 가고 더 힘 좋은 전기차 배터리 있죠. 거기에 들어가는 하이니켈 양극재를 만들려면 이 고순도 수산화 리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요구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소재인 거죠. 그럼 이녹스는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바로 이 공정에서 기술적인 차이가 드러납니다. 특히 저 두 번째 단계, 불순물 제거 공정이 이녹스의 핵심 경쟁력, 이른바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강점들을 정리하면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기술력. 불순물 제거 기술이 워낙 뛰어나서 비교적 저렴한 원료를 써도 고품질 제품을 만들 수 있고요. 둘째, 공급망.
요즘 화두인 탈중국 흐름에 맞춰서 남미 쪽에서 원료를 가져오니 고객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셋째, 입지. 주요 고객사인 배터리 업체들이 다 모여있는 충북 오창의 공장이 있어서 물류가 아주 효율적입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바로 이 타임라인입니다. 이게 무슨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올해 일월에 이미 샘플 공급이 시작됐고요. 유월에 최종 승인을 받아서 칠월부터는 본격적인 양산, 즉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개발 단계에서 돈을 버는 단계로 넘어가는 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올해입니다. 근데 이녹스는 수산화 리튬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 너머를 보고 있죠. 이미 다음 세대 성장 엔진인 이녹스 에코엠을 통해서 새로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녹스 에코엠의 가장 큰 특징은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실리콘 음극재의 두 가지 주요 방식, 그러니까 씨아이오에스 계열과 씨오엔씨 계열을 모두 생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떤 기술이 시장의 대세가 되든 상관없이 모든 고객사의 요구에 다 대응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엄청난 유연성이죠. 이 문장이 회사의 확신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배터리 충전 속도를 더 빠르게 하고 수명을 늘리려면 음극재에 실리콘을 넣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죠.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언제를 대비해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간 사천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이미 갖춰놨어요. 시장이 열렸을 때 바로 치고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모두 종합해서 이녹스의 미래 로드맵은 어떻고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점을 핵심적으로 봐야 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이 고성장 배터리 자회사들이 일정 수준 이상의 매출과 이익을 내기 시작하면 각각 별도로 상장, 즉 아이피오를 추진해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겠다는 명확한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녹스에 대한 투자 논리는 이 네 가지 기둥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돈 잘 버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 사업이 뒤를 받쳐주고, 둘째, 바로 올해 칠월부터 시작될 수 있는 수산화 리튬 양산이라는 강력한 단기 촉매제가 있고, 셋째, 실리콘 음극재라는 차세대 기술로 미래까지 준비하고 있으며, 넷째, 탈중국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맞는 공급망 가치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우리에게 남는 가장 큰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이천이십오 년 이녹스는 기존의 탄탄한 소재 기업이라는 껍질을 깨고 종합 배터리 솔루션 강자로 성공적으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아마 올 한 해 동안 시장은 이 변화를 아주 유심히 지켜볼 겁니다. 이 내용은 특정 종목 추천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의 근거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 결정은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